파스타면 같이 넣어줘요. 항상 파스타는 중강불로 가시는 게 좋아요. 약불이면 너무 오래 걸리고 스며들지도 않고. 자, 여기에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멘츠유 좀 넣을게요. 이 정도 됐을 때 일단은 기본적으로 맛이 어떤지 간을 봐야 돼요. 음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국물 보이시죠? 이 육수비 없어져야 돼. 공기를 만나면 만날수록 점성이 생기면서 더 유화돼요. 원래는 포인트적으로 버터를 조금 넣어주면 더 맛있긴 해요. 남아있던 거를 같이 넣어주고, 많이 듬뿍 넣어주고, 올리브를 넣어주고, 파슬리 듬뿍 넣어줍니다. 청양고추 좀만 넣을게요. 살짝. 마지막 센 불로. 자, 봉골레 비앙코가 완성했습니다. 봉골레가 조개라는 뜻이고 비앙코가 화이트야.
비앙코가. 아, 아.
어. 음.